질문 시작해도 되겠습니까? 오늘 대통령께서는 한동훈 비대위원장 또 저를 용산 집무실로 초청해 오찬 회동을 가졌습니다. 2시간 동안 오찬을 하고 집무실로 옮겨서 30분 정도 차담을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대통령께서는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민생 개선을 위해 당정이 배가의 노력을 해야 한다고 당정 협력을 강조하셨습니다. 대통령님과 우리 비대위원장, 저는 주택 문제, 또 철도 지하화를 비롯한 교통 문제 등 다양한 민생 현안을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 또한 최근 잇따르는 정치인 테러에 대한 우려를 공유하고 대통령께서는 신속하게 대책을 마련하도록 관계부처에 지시하셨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중대재해처벌법과 관련해서 영세 사업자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으므로 문제 해결을 위해 여야 간의 협상을 계속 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오찬에는 대통령실의 이관섭 비서실장, 안호섭 정무수석, 이도훈 공보수석이 배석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면 짧게 받겠습니다.
대표님, 김건희 여사 의혹 관련해서는 국민 걱정 해소하는 방안 논의가 전혀 없었나요?
예, 오늘은 민생 문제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혹시 뭐 대통령께서 뭐 신년을 맞이해가지고 뭐 어떤 지금 의혹에 대한 뭐 입장이라든지 뭐 기자들 접촉 아니면 언론과의 뭐 간담회 이런 부분 계획을 혹시 뭐 설명하거나 논의한 것도 없었나요?
예, 오늘 주로 민생 문제만 이야기했기 때문에 다른 말씀은 없었습니다.
총선 관련해서 뭐 말씀 나누신 건 없으셨나요? 총선 어떻게 임해야 된다던가 그런 말씀은.
오늘은 선거 관련 논의를 하는 자리가 아니라 민생 문제 그리고 민생과 관련된 국회 상황과 관련된 얘기를 주로 했습니다.
이태원 특별법 관련 얘기도 전혀 없으셨나요?
네, 없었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김경률 비대위원에 관한 얘기도 마찬가지로 없었다고 보면 될까요?
예, 그렇습니다.
당 차원에서 민심을 전달하셔야 될 텐데 여러 이야기들 나오잖아요. 언제 어떻게 좀 전달하실 계획이신지. 김건희 여사 관련도 그렇고 이태원 특별법 관련도 그렇고 현안들이 많기 때문에.
뭐 어떤 현안이든 수시로 소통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한 자리를 만들어서 뭘 할 그런 계획은 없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오늘
지난주에 그 사퇴 요구가 좀 있었는데, 지난주에 사퇴 요구가 있었는데, 한동훈 위원장님에 대해서 좀 그 이후 당정 관계에 대한 말씀은 좀 없으셨나요?
누구? 예, 오늘 뭐 당정관계 특별한 이야기는 없습니다.
대표님, 그럼 오늘 점심 자리는 대통령실 요청으로 이루어진 겁니까?
뭐 요청이라기보다는 뭐 식사 자리를 대통령실에서 만들어서 초청을 하는 형식이었습니다.
그러면 아까 민생법안 관련해 주셔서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그럼 중대재해처벌법 1년 유예안이나 좀 야당에서 제기하고 있는 이런 안들에 대해서도 전혀 언급 없으셨을까요?
구체적인 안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없고 지금 여야 간에 그 2월 1일 본회의를 앞두고 이 문제를 그냥 이렇게 현장에 워낙 어려움이 심각하고 또 앞으로도 그 어려움이 예상이 되는 상황에서 국회가 이 문제를 그냥 여야 간에 최선을 다해서 합의하지 않고 그냥 묵과한다면은 국민에 대한 도리가 아니라는 그런 생각을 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여튼 협상을 뭐 최선을 다해서 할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협상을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해야 한다는 그런 공감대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대표님, 혹시 그 주택이랑 교통 문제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으로 뭐 경의선 지하화라든지 뭔가 지시가 있다거나 뭔가 논의가 된 게 있을까요?
뭐 이제 철도 지하화 문제라든지 이런 이슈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그 고민을 서로 나누고 또 그 이제 실효적인 대책을 세워야 된다는 그런 정도의 공감대가 형성되었습니다.
의장님께서 방송 인터뷰 출연하셔서 중대재해처벌법 재논의 가능성이 많다고 김진표 의장님께서 혹시 뭐 원내대표님 간에 그런 협상이 진전이 있거나 얘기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설명해 주세요.
누가요? 뭐 협상 과정에 있고요. 그날 본회의 중에 양당 원내대표끼리 만나서 뭐 논의를 했습니다만 결론을 내리지는 못했고, 다만 민주당 의총 결과가 그날 그 언론을 보니까 지도부에 그 권한을 위임했다고 그렇게 제가 보도를 봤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안에서도 이 문제를 그렇게 이 현장에서 준비가 안 된 상황을 무시하고 그냥 이 유예를 안 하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의견도 많이 나왔다고 제가 보도를 통해서 봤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원내 지도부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전향적으로 입장을 가지고 협상에 임해 줄 것을 제가 아침에도 공식적으로 말씀을 드렸고, 오늘 사실은 월요일 양당 원내대표 간의 오찬 회동이 있는 날인데 오늘 뭐 특별한 사정이 있어서 하여튼 이번 주 그 본회의 전에 만나서 또 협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님하고 비대위원장님하고 나누신 대화 중에 혹시 소개해 주실 만한 내용이 혹시 있으신지 식사 중에.
없습니다.
대표님, 오늘 만남의 의미는 어떤 것이라고 봐야 되는지, 그리고 일각에서 제기되어 왔던 그런 당정 갈등이 오늘로서 약간 봉합이 됐다고 봐야 되는지.
뭐 어쨌든 민생 문제를 위해서 당정이 최선을 다하자는 취지로 오늘 만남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예, 마치겠습니다.
뭐 비슷한 이야기들이니까 그죠? 예.
분위기는 혹시 뭐 화기애애했다고 보면 될까요? 왜냐면 한동훈 위원장님이 직접 와줘서 설명하진 않으셔가지고.
당사에 들어가셨는데 말씀이 없었는가요?
오시지 않으셨어요?
응? 안 하셨어요? <laughs> 그 분위기를 뭐 그 이야기 그냥 뭐 저 평상시 하던 당정 협의 분위기하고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냥
대표님, 그 평상시보다 좀 오찬 시간이 긴 3시간 정도 됐던 것 것 같은데 그럼 어떤 얘기를 가장 오래 하셨다고 보면 될까요?
민생 이야기 가장 오래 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